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 가보시죠. 어. 괜찮아. 너무 풀 죽지 맙시다. 뭐 이번 달 뭐 지난주나 뭐 어제로 봤을 때 존나 꼰 건 맞는데 뭐 이번 달 뭐 크게 꼰 것도 아니고 음. 다시 처음 가는 마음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멘탈 잡고. 뭔 느낌인지 알죠, 형님들? 이 씨발 진짜 씨발 달 내내 쌓아 올린 게 무너져서 그렇지 전체적으로 보면 뭐 손해도 아니니까 다시 가보자. 뭄바이 대 음, 나사지 에이씨엘 에이씨엘 먼저 쭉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 뭐야 해쪽 경기들 할게요. 에이씨엘도 나름 갈만한 것 같기는 해. 이거 조별 예선이거든요. D조에 이제 포, 포진돼 있고 여기 이제 아릴랄이랑 나브바오 어, 뭐 개똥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일단은 알힐랄 그냥 여기 뭐 무조건 일 위야. 여기 네이마르 있는 팀이야 형들. 어, 네이마르랑 미트로비치 막 이런 애들, 밀코사 여기 그냥 사기팀이야 사기팀. 어, 우승 후보. 이거 일 위에 이 위 팀들 중에서 몇 이 위 다섯 개 팀인가? 어, 뭐 네 개 팀인가 다섯 개 팀들 중에 뭐 한 두세 팀 진출하거든요. 그래서 결국에 나머지 애들 이 위 싸움. 뭄바이는 인도, 어, 인도 리그리고 나사지는 이제 거 어디야? 이란 리그인데 그 이란 리그 지난 시즌 십삼 위입니다. 여기가 나사지가 이란 지난 시즌 십삼 위 팀, 컵대회 우승팀이에요. 컵대회 우승팀 자격으로 일단은 참가했고, 뭐 이, 뭄바이는 이제 뭐 항상 인도 독보적인 일 위 팀. 뭐 여기는 뭐 아침에서도 몇 번 자주 봤죠. 작년에도 뭐 아침에서 이 승 일 무 삼 패로 이 위로 이제 진출할 수도 있었습니다만 승점이 부족해가지고 어쨌든 떨어졌고, 인도리가 아직 개막 안 했고, 음, 그 대신 뭐 컵 대회 시즌 전에 하는 거 요거 이제 팔 강에서 탈락했습니다. 어, 팔 강에서 인도 뭄바이 같은 경우 탈락했고, 어, 나사지는 이게 지난 시즌 순위뿐만 아니라 그냥 나사지라는 팀 자체가 이란 리그 중하위권 팀이에요. 그러니까 전력이 상당히 약해. 아침 첫 조별리그 진출인 것 같고, 어, 당, 최근에는 없었어요 한 번도. 이번 시즌도 뭐 일 승 이 무 일 패로 어, 중하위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사실 강하지도 않아. 이게, 이게 전력 자체가. 그리고 이게 또 중립 경기 표시도 했잖아요 형님들. 이게 중립 경기 그 별 표시라고, 별 표시인가? 배트맨으로? 어 이거 뭐야, 그 진한 표시 떠 있는데 이게 중립 경기라기보다는 그 거기서 펼쳐져. 인도 옆 동네, 아니 아니 뭄바이 약간 옆 동네 느낌? 그 경기장에서 펼쳐지더라고. 그러니까 홈이야 홈. 중립이 아니에요. 거의 홈 느낌이야. 인도에서, 인도에서 이거 경기. 뭐, 그 뭐야, 중립 경기 떠 있는데 인도에서 합니다. 뭐 이런 부분이랑 경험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뭄바이는 어쨌든 해봤잖아요. 어, 아챔. 여기는 뭐 아챔 플레이오프 단계에서만 뭐 해봤던 것 같고, 뭐 첫 진출, 애초에 뭐 중하위권 팀이기 때문에, 어, 이란 리그에서 중하위권이기 때문에 전력 자체는 뭐 뭄바이가 품-, 분명히 해볼 만한 사이즈고, 어쨌든 뭐 인도 원정에 대한 부담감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있는 상황인데, 뭐 조금 변수적이라고 하면 인도 리그가 아직 개막을 안 했어요. 얘들 시월 개막이야. 물론 이제 컵 대회를 치르면서 감각은 어느 정도 끌어올리긴 했습니다만, 얘는 그래도 개막하고 한 네 경기 정도 했잖아. 뭐 그런 실전 감각에 대한 차이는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. 그래도 뭄바이가 지난 시즌에서도 아침에 어떤 이 위 정도의 순위를 기록했었고, 나사지는 그냥 뭐 이란 리그에서도 개똥인 마당에 이런 경기는 저는 이거 아직 배당 안 바뀌었죠. 어, 프렌 쪽으로 보는 게 좀 더 괜찮아 보인다. 전력적으로는 뭐 아주 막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. 이게 뭐 어쨌든 리그도 이란과 인도의 차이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큰 차이는 나진 않지만 <clears throat> 그래도 홈이라는 부분, 음, 나사지가 그래도 전체적으로 뭐, 어, 이란 리그에서도 뭐 상위권의 포지션도 아니고 요 정도 경험 면에서도 양팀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 상황에서 뭐 양팀 뭐 큰 부상자들이나 이런 건 없어 보여요. 찾아봤을 때. 저는 찍는다면은 뭐 프렌 쪽으로 요렇게 보겠습니다. 아시겠죠? 뭄바 프렌. 두 번째 알파이드 대 나사프. 어지러운 팀들 계속 나오는데, 여기 요르단 팀, 여기는 우즈벡 팀, 여기 B조고요. 같은 조에 이제 알사드랑 샤르자 있어. 이 조가 빡빡한 이유는 알사드랑 샤르자가 전력이 훨씬 세요. 어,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뭐 이 위 싸움이라기보다도 그냥 뭐 삼, 사 위 싸움이야. 동기부여적으로 좀 뭐랄까 좀 그래. 어, 뭐 어떻게 뭐 한 팀 뭐 제껴야 되는데 전력 차이가 많이 나요. 여기랑 여기는. 어, 약간 뭐 울산이랑 약간 뭐 수원에프씨 강원 포지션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. 전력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일 위 싸움, 누가 이 위를 하냐 싸움이고, 여기는 뭐 사실 물론 이게 뭐 대충 하진 않겠죠. 그래도 아침이고 하니까. 근데 어쨌든 사실상 뭐 큰 어떤 의미 자체는 없는 뭐 그런 느낌이긴 한데, 알파이도 이번 시즌 에이씨엘 거의 처음 나오는 것 같아. 거의 처음 나오는 느낌이고 최근에 뭐 올라온 적이 없어요. 애초에 여기도 요르단에서 항상 약간 삼, 사 위 포지션이지. 그 정도 하다가 지난 시즌 터져가지고 지난 시즌 꼭대기 뭐 우승 차지하면서 했었는데, 보니까 이천십팔 년에 양팀 맞대결이 있었더라고. 그 에이씨엘 플레이오프 단계, 조별리그 전에 플레이오프 단계에서 이제, 에, 나사프가 오 대 일로 이겼어요. 오 대 일로 이겼고, 어, 뭐 이번 시즌은 알파이가 이제 삼 승 일 패로 뭐 지난 시즌의 기세처럼 상당히 좋은 모습이고, 알 웨흐다트한테 한번 졌어. 원래 요르단 팀 하면 여기가 이제 전통 강호거든요. 전통 강호. 우리로 따지면 전북 느낌이랄까? 어, 웨흐다트 형님들 많이 보신 적 있을 거야. 에이씨엘 뭐 종종 나왔어가지고. 이번엔 알파이가 어쨌든 하고 이번 시즌도 뭐 나쁘지 않은 출발인데, 나사프 같은 경우는 뭐 에이씨엘 단골이죠. 우즈벡 전통 강호 느낌이고, 지난 시즌에도 뭐 한 삼 위 정도 했고, 뭐 컵대회도 우승하고 뭐 그랬어요. 뭐 냉정하게 뭐 일 위 팀과 여기 우즈벡 리그는 좀 빡빡해가지고 뭐 일 위 팀 파, 파크타코 정도 빼고는 뭐 다 비슷비슷한 상위권 팀들인데, 냉정하게 어쨌든 꼴등 싸움이라 이 경기는 내가 볼 때 주력으로는 못 찍어요, 형님들. 이게 뭐 일, 이 위 싸움이나 아니면은 뭐 좀 전력 차이가 많이 나면 찍을 수는 있는데, 애초에 여기 일, 이 위 거의 확정 느낌에다가 여기 뭐 삼, 사 등 싸움이라 뭐 진출 못해 어차피. 그러니까 꼴등끼리 싸우는 느낌인데, 그리고 뭐 전력적으로 나사프가 조금 더 그래도 가락군 있거든요. 뭐 에이씨엘에 대한 경험치도 있고 뭐 상대 전적도 뭐 한 번이긴 하지만 뭐 이긴 적도 있고 한 부분인데, 원정에서 잘 못해. 봐봐, 우즈벡이잖아. 중동 쪽이잖아. 존나 멀어요. 거리상으로도 엄청나게 먼 거리를 또 이동해 왔기 때문에 전력적으로도 나사프의 뭐 지난 시즌이나 전체적으로 뭐 우즈벡 팀들이 중동 원정 왔을 때 생각보다 고전을 되게 많이 해요. 그래서 아예 전력 차이가 많이 나면은 뭐 이기는 경우들도 있는데, 보통 이제 약간 뭐 무승부 작전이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해요. 지난 시즌 또 더군다나 나사프가 그 요르단 리그 알 웨흐다트랑 또 같은 조였었거든요. 이때도 원정에서 무승부를 캤어 나사프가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약간 쫄깃한 승부 느낌으로다가 저는 나사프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은데, 원정이라는 포지션에 있어서 솔직히 확신 없다. 원정에서 물을 되게 많이 캐요. 그런 부분 좀 감안했을 때 무승부에 뭐 고배당 정도 느낌 한번 잡아보자. 요 정도 느낌으로 보겠습니다. 요 정도 느낌. 다음 경기 에어 알쿠아, 알쿠아랑 이제 세판. 잠깐만요. 이거 뭐라고 돼 있냐? 에어 알쿠. 어. 세판인데 여기는 이라크, 여기는 이란. 그리고 요조 같은 경우 이제 C조, 여기가 이제 알 이티하드 벤제마 있는 팀, 그리고 한 팀이 이제 에이지엔케이, 여기는 우즈벡 리그입니다. 우즈벡 리그 나사프 바로 밑에 있는 팀, 그 정도 느낌. 근데 여기도 뭐 일 위 확정이야. 벤제마 있어 형님들. 뭐 어떻게 이겨? 어, 벤제마랑 뭐 누구야, 은골로 강테, 또 미드필더 한 명 누구지? 어, 리버풀에 있던 그 파비뉴 뭐 이런 애들 버티고 있어서 사실상 나머지 팀들 이 위 싸움이에요. 어, 여기 뭐 일 위 거의 확정이고 나머지 팀들 이 위 싸움인데 세판이 제일 가락구는 있어. 여기 이란 팀이잖아 기본적으로. 그리고 세판 같은 경우 이란 전통 강호예요. 항상 에이씨엘 자주 뭐 나오기도 하고 알쿠아도 뭐 이라크의 강호긴 합니다만 일단 뭐 이라크 쪽은 아직 비시즌이야. 시월 개막이고 여기도 뭐 한 부분인데 이 세판이 그래도 시즌 초반 출발 자체는 좋거든요. 세판 지금 사 전 사 승입니다. 리그에서 네 번 다 이겼어. 다만 부상자들이 조금 있기는 해요. 뭐 이란 국대, 예. 국대 왼쪽 사이드, 뭐 백도 되고 공격도 되는데 얘 일단 부상으로 빠져있는 부분이나 뭐 이런, 그리고 원정에 대한 또 어쨌든 그게 있죠. 전력 자체는 세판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기는 한데 에이씨엘 원정 경기가 좀 힘들긴 해가지고 뭐 뭐야 아 챔피언스리그도 마찬가지잖아. 원정 경기 좀 빡세거든. 전력차가 나더라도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막 유럽리그처럼 전력차가 제가 지금 난다고 하지만 엄청나게 많이 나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위에서 많이 나는 거랑 이 정도 사이즈에서 나는 거랑은 또 이게 뭐 그날의 컨디션이나 막 이런 거에 따라 극복이 가능한 사이즈거든. 뭐 막말로 해외에서 존나 차이 나는 경우도 터지는데 뭐 그런 사이즈긴 합니다만 제 생각에는 뭐 아직 리그 개막도 안 했어 알쿠아는. 뭐 그런 부분이나 그래도 세판이 어쨌든 이란에서 지금 출발 자체가 상당히 좋은 부분, 또 이번 시즌에 어쨌든 들어가면서 세판이 영입도 좀 했는데 그런 영입 자원들이 시즌 초반부터 이제 뭐 앞선의 아사디나 뭐 이런 자국 자원들, 자국 막 극, 국대급 자원들이 상당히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걸 봤을 때 그래도 찍는다면은 애초에 이 위가 제일 유력하기는 해. 약간 뭐 무승부에 대한 가능성도 있는데 제가 볼 때 이 경기는 무 아니면 패 같아. 어, 좀 역배 가능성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저는 세판 사이드로 봅니다. 어, 세판 승. 그래서 찍는다면은 세판 쪽으로 찍는 게 나아 보인다. 네 번째 벤제마의 팀이죠. 에스알이티로 돼 있네. 알이티하드 대 에이지엠케이인데 여기 같은 조고 있어. C조. 어, 여기 좀 전에 알쿠아랑 이제 세판 같은 조. 요 경기는 어 제가 볼 때는 두 가지 선택지가 있어 보여요. 결국에 이제 뭐 벤제마 있는 팀이잖아. 그러니까 일 마인 정도 찍거나 아니면 삼 점 언더 찍는 부분인데 뭐 전력적으로 여기 우즈벡 팀이야 형님들. 거리도 존나 멀어. 아까 우즈벡 팀 얘기했잖아. 저기 어디야, 나사프 얘기할 때 원정 가서 힘을 많이 못 써요. 근데 이 경기가 변수적인 측면을 굳이 말씀드리면은 벤제마 부상이라는 얘기가 있어. 부상이라는 얘기가 있어요. 이게 그러니까 막 공식적인 오피셜로 부상이라고 뜬 게 아니라 그 이쪽 뭐야 사우디 현지 쪽 뭐 몇몇 한두 개 언론에서 벤제마가 훈련 중에 약간 잔부상 입었다, 뭐 며칠 정도 빠질 수도 있다, 이 경기 빠질 수도 있다 라는 얘기가 좀 있고, 그 밖에도 이제 앞선 자원들이 부상이 많아. 코로나도나 또 막 함달라 같은 애들, 그러니까 다 전방이거든요. 얘네들 다. 뭐 얘 이선에다가 얘 최전방에 벤제마도 마찬가지잖아. 요런 애들이 지금 얘네 둘은, 얘는 못 나와요. 코로나도는 이미 빠져 있고, 그거는 본인이 그 화질 조절하세요. 제 문제가 아니야. 어쨌든 이선 자원이나 앞쪽에 얘도 직전기에 빠져 있었고, 뭐 골키퍼 쪽에 그로에도 살짝 문제 있어 보이고, 그 삼선에 뭐 파비뉴나 캉테 이런 애들은 괜찮은데 앞선 자원들이 지금 조금 문제가 있어. 이티하드가. 이게 벤제마도 부상일 수도 있어요. 어쨌든 해외 쪽에서 그런 얘기가 나온 만큼 뭐 이게 뭐 다른 데서 나온 것도 아니야. 현지발이잖아. 그래서 뭐 약간 찌라시성이라 저도 이게 확실히 부상이다 말다 라는 포인트는 아니야. 약간 뭐 반찌라시 느낌으로 나온 얘기라 뭐 오피셜 뜬 것도 아니고, 어쨌든 요런 부분에 있어서 뭐 그래도 전력적으로 많이 차이가 나고 뭐 약간 가페 느낌 날 것 같아, 제가 봤을 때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, 뭐 무난한 마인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전방 쪽에 좀 부상자가 많긴 하거든요. 이게 막말로 우즈벡 애들이 골을 넣을 가능성은 제가 볼 때 별로 없어. 뭐 여기 쪽 골키퍼, 골키퍼도 뭐 잔부상 뭐 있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좋은 선수고, 캉테랑 파비뉴 버티고 있잖아. 사실 공격 찬스가 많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. 여기가 무득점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티하드가 뭐 세 골 삼 대 영, 이 대 영 정도 느낌 보고 뭐 언더를 좀 찍을 수도 있고, 막말로 뭐 일만이 터지면 언더잖아, 형님들. 이게 뭐 얘들이 뭐 삼 대 이로 비빌 건 아니잖아요. 막 이 대 일 막 이런 느낌일 거 아니야. 막 일 대 영이거나 뭐 일만이 터지면은 그런 쪽에서 뭐 언더를 찍거나 마인을 찍거나 둘 중에 제가 볼 때 선택하는 경기지 않을까. 벤제마 부상 관련해서는 뭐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게 없어. 자료 찾아봤는데 그게 다야. 나온 지 얼마 안 됐어, 형님들. 이 소식 자체가 한, 한 두 시간 전인가 세 시간 전에 나온 거야. 제가 분석하기 직전에 이제 기사 뜬 거 긁어온 거라 뭐 모르겠다, 나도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는. 약간 반찌라시 느낌인 것 같기는 해요. 어, 푸딩 형님 어서 오시고. 그리고 아릴랄드 이제 나브바오, 여기도 우즈벡이 형님들. 우즈벡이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여기 뭄바이랑 이제 나사지. 게임이 안 돼, 여긴 형님들. 그냥 뭐 일마인 찍거나 이 점 오마인 찍어야 되는 경기야. 음, 네이마르도 직전 경기 이제 네이마르가 사우디 이적 이후에 부상 때문에 못 뛰었었거든요. 직전 경기 교체 출전을 하면서 이제 폼 올려놨고, 여기 뭐 네이마르에다가 네이마르 오늘 경기 출전 가능하고, 미트로비치에다가 얘 말콤, 얘 리그앙 씹어먹었던 애, 바르사도 잠깐 뛰었고, 말콤에다가 밀코사에 네베스에 쿨리발리에 야신부누에 이거 뭐 일단 삼선 라인 네베스 밀코사는 이거 챔피언스리그 수준이에요, 형님들. 어, 챔피언스리그 수준이야 이거는. <laughs> 아챔이 아니라 챔피언스리그 수준이야 이거. 전방도 미트로비치 네이마르면은 어, 굉장히 뭐 말콤도 이 새끼 잘하는 새끼예요. 이게 돈 뭐야 돈 많이 벌어 먹으려고 자꾸 이게 옮겨 다니는 놈인데 능력 자체는 상당히 잘해. 뭐 러시아 리그나 뭐 리그앙 뭐 개 씹어 먹었던 애예요. 어, 그냥 뭐 탈탈 털어서 혼자서. 쿨리발리 뭐 말할 거 없고 뭐 야신부는 형님도 잘 아시죠, 세비야. 그래서 그냥 하, 이거 뭐 선택지가 없다. 일 마인 못하면 거의 주자급이라고 보고요. 뭐 이 점 오 마인까지 가능하다 전력상으로는. 뭐 아까 저기 알이티는 전방에서 조금 뭐 부상자들이 있는 부분에 있어서 변수가 있다면 여기는 뭐 전방에 부상자도 없어. 전방에 그리고 골 많이 넣는 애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계약살하지 않을까 어, 생각합니다. 오바, 오바까지 음, 이렇게 봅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 모나코 말고 어차피 마르세유까지 터져가지고 형님. 어. 다시 각 잡고 가겠습니다. 알사드 대 샤르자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승패는 조금 어려워요. 아까 말씀드렸잖아. 알사드랑 샤르자랑 이 위 싸움이거든. 그래서 이거는 승패 건드는 것보다 그냥 뭐 찍는다면 오바. 오바 찍을 것 같긴 해요. 양팀 다 뭐 득점에 대한 부분 있고 샤르자가 시즌 저 경기를 보진 않았겠죠 당연히. 경기를 보진 않았는데 샤르자가 이번 시즌 두 경기 했는데 벌써 실점이 여섯 골이야. 그러니까 수비적으로 지금 좀 많이 불안한 상황이에요, 샤르자 역시도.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양팀이 좀 화력전 하길 좀 기대하면서 오바 찍는 게 음, 좀 무난해 보입니다. 알사드랑 샤르자는. 아시겠죠? 요 정도 보고 이제 리그로 넘어가서 첫 경기 어디냐? 살레다. 살레르니 대 토리노. 왜 일이라고 적냐? 칠인가? 아무튼 일곱 번째 같은데 일단 요 경기는 기본적으로 뭐 부상자들이 있어요. 쿨리발리, 아니, 살레르니 쪽에 이제 라사나 쿨리발리 미드필더 자원 요시키 빠져있고 블라에디아 빠졌습니다 오늘. 얘가 이제 원래 어디 있더라? 비아레엘이 있었나? 아무튼 지난 시즌에 살레르니 와가지고 상당히 뭐 또 임대로 왔었나 해가지고 되게 잘했었는데 부상으로 빠졌으니까 주포 빠진 느낌이야. 주포 없어 지금. 주포 빠졌고 토리노는 수비 쪽에 이제 보이보다 나 중원에 이제 일리치 핵심 미드필더 하나 빠져있고 요 정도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블라에디아 빠진 게 살레르니가 엄청 커요. 지난 시즌도 좀 먹여 살리게 되고 이번 시즌도 어쨌든 뭐 칸드레바 원더골 두 개 말고는 블라디아 골이 유일해. 그래서 블라디아가 빠진 상황에서 지금 살레르니가 좀 솔직히 전방에서 물론 뭐 다른 자원들이 있긴 합니다만 가장 확실한 자원이 일단 빠진 부분은 있다. 라사네 쿨리발리도 지금 살리에서 어쨌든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자원이기 때문에 빠진 부분은 아쉽고, 토리노는 뭐 보이보다 빠진 거 뭐 수비 쪽에 어쨌든 결장해서 아쉽긴 한데 토리노 수비수, 수비 쪽에서 depth는 넓어요. 다른 애들이 뛸 애들이 그래도 많아. 그래서 그렇다 치고 일리치는 조금 커. 일리치 같은 경우 결국 일리치 리치, 이 더블 리치 라인이 토리노의 이제 주전 라인인데 얘들이 빠지면 이제 뭐 리네티라든가 얘는 이제 기술은 없어요 형님들. 열심히 뛸 뿐이지. 아니면 지난 시즌 베로나에서 또 굉장히 잘해줬던 타메즈, 얘도 약간 수비 성향이야. 좀, 그러니까 좀 일리치나 리치 같은 경우 좀 전방에서의 좀 해줄 수 있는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리네티는 솔직히 조금 약간 개처럼 뛰는 거 원툴에다가 타메즈도 약간 수비적 성향이거든. 이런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다. 토리노가 어쨌든 전방에서 지금 화력이 문제잖아 계속해서. 이번 시즌 뭐 라돈지치가 한 골 넣긴 했습니다만 얘 말고는 공격진에서의 골이 없어요. 하나는 이제 슈르스, 어, 저 뭐야 슈르스 저 새끼도 좀 몸값 높은 수비수인데 제 뭐 수비수가 하나 넣은 거 말고는 골이 없어. 블라시치나 이런 애들 좀 아쉽고, 일단 뭐 교체로 펠레그리니가 나온다는 거 제가 계속해서 쓰레기 같다라고 말씀드렸죠. 저 새끼 나오는 순간 골 없어요. 그나마 자파타를 영입하긴 했습니다만 자파타도 냉정하게 약간 한물간 느낌이 좀 있어서 얘가 얼마나 해줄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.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뭐 이번 시즌 아직까지 이적 이후, 이적 이후 뭐 시간이 많지 않았죠. 한 경기 정도 뛰었는데 어, 이 A매치 데이를 어떻게 좀 활용했을지가 좀 관건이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언더가 제일 무난합니다. 이 경기. 토리노도 지속된 그런 골 가뭄, 그나마 자파타를 영입하면서 어, 그 가뭄을 확실히 그래도 토리노가 지들이 뭐가 문제인지는 알아요. 자파타를 데려온 거 보면 그래도 가락군이 있잖아. 뭐 어쨌든 영입해가지고 써보려고 하는 부분이긴 합니다만 원정 경기인 부분에다가 여러 가지 봤을 때는 뭐 많은 양의 골을 기대치는 솔직히 그렇게까지는 없어 보이고, 살레르니도 블라디아 빠진 상황 속에서 뭐 약간 다득점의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거든. 솔직히 이 경기가 이 대 일 정도까지는 가능하거든요, 제가 볼 때. 근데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언더가 확률이 제일 높다. 언더 넘어가고, 그리고 노팅엄 대 번리인데 음, 일단 양팀이 이번 시즌 한번 붙은 거 아시죠 형님들? 컵 대회에서 번리가 이겼어요. 번리가. 물론 이때 주전들이 좀 양팀 다 어느 정도 빠진, 번리는 좀 많이 나왔었나? 노팅엄이 좀 많이 뺐었고 그랬던 것 같은데, 또 그랬던 상황 속에서 맞대결이었지만 번리가 어쨌든 뭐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한 번은 이겼고, 이 경기에 대한 문제는 음, 다른 걸 좀 떠나서 어, 노팅엄 영입생들이 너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얘들을 어떻게 좀 쓸지가 좀 변수인 것 같은데. 음. 볼로냐에서 막 노팅엄이 영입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, 형님들. 뭐 볼로냐에서 니콜라스 도밍게스나, 이게 볼로냐 에이스였어요, 미드필더에서. 볼로냐 에이스. 피에스브이에서 쌍가레. 쌍가레는 이제 약간 수비 미드필더인데 수비 원툴이에요. 어, 수비밖에 못해. 아예 뭐 공격적인 능력 아예 없어. 그냥 빵이야 빵. 뭐 얘나 뭐 또 첼시에서 뭐 허드슨 오도이나 뭐 에이씨밀란에서 오리기 뭐 요런 애들이나 또 어, 지난 시즌 마르세유에서 아스날의 임대가 잘했던 타바레스, 되게 영입을 많이 했어. 얘는 뭐 토폴로가 그 뭐야 뭐더라? 배팅염인가? 그거 그거 걸려가지고 뭐야 아이반 토니랑 우리 친구 어, 요 노팅엄에도 있어요. 어, 배팅했다가 이제 정지 먹은 애 토폴로라고 지난 시즌 이 부 했다가 이제 아, 지난 지지난 시즌 이 부 했다가 지난 시즌 이제 노팅엄 이적해가지고 이제 했었는데, 어쨌든 요런 자원들이 많은데 아직 출전을 안 했거든 얘들이 다. 그래서 이 좀 재료들을 어떻게 쓸지가 좀 관건인 것 같기는 해. 노팅엄은 이게 그러니까 조직력적으로 그러니까 퍼즐들은 괜찮은 퍼즐을 많이 모았는데 이 퍼즐을 어떻게 맞출까? 요리조리님 어서오세요. 그게 지금 조금 이게 좀 산으로 갈 때가 있거든요. 첼시 봐봐. 예, 첼시 지난 시즌 첼시 생각해봐. 산으로 갈 때가 있어요. 영입을 잔뜩 해놔도 괜찮은 애들을 이 퍼즐을 좀 맞추는 과정에서 산으로 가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게 제가 볼 땐 변수다. 그러니까 데려온 선수 몇몇의 능력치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요. 지금 노팅엄이 뭐 중, 중위권까지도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지금 상당히 강력한 전력을 구축했는데 얘들이 아직까지 뭐 시즌 첫 경기도 못 치러본 상황들이어가지고 뭐 기존의 좀 자원들이랑 어떻게 좀 융화를 거칠 것이며, 그러니까 쓸 애들이 너무 많아 지금 노팅엄은. 야, 이거 감독은 진짜 대가리 빠질 거, 머리털 빠질 것 같은데. 얘를 써도 괜찮을 것 같고 얘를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누굴 쓸라나? 어쨌든 노팅엄도 뭐 직전에 첼시전에 승리를 거두긴 했습니다만 시즌 전체적으로는 조금 뭐 그렇게까지 쉽지는 않잖아. 뭐 상대가 너무 강했던 것도 있지만 뭐 그런 부분인데, 그런 부분에 대한 그러니까 변수가 있는 부분인데, 그래도 제가 볼 땐 일단 배당 자체는 나쁘지 않게 받은 것 같기는 이 점대 배당 정도 받았으면은 딱 적정 배당은 받았어요. 이게 일 점대 배당이었으면은 욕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점대 배당을 좀 받은 느낌이어서, 번리가 아직까지 콤파니 감독 체제에서 이게 이 부 리그에서 아무리 씨 빌 후방 빌드업 하면서 깡패짓거리 해도 일 부 리그 오면 개발린다니까. 그게 뭐 역사상으로 그렇게 살아난 팀이 몇 팀 없어요, 형님들. 뭐 옛날에 노리치는 몇 번이나 강등당했어. 그 뭐야 공격 축구하다가 이 부 리그 깡패짓하고 올라와서 강등당하고 다음 시즌 바로 올라와서 또 강등당하고 헛짓거리 다 강등됐었단 말이야. 번리도 약간 그태크 타고 있어서 좀 제가 볼 때는 시간이 조금 필요해 보이긴 한다. 전체적으로 뭔가 빌드업 축구를 하기에는 제가 볼 때 퀄리티가 부족해. 미드필더 쪽에서 뭔가 번뜩이는 애가 있어야 되는데 걔를 베르게라고 보고, 보고 산 거잖아. 이거는 내가 볼 때는 조금 뭐 콤파니 감독의 능력도 능력인데 그냥 선수가 그렇게 좀 애매하다 지금 번리가. 그런 부분 좀 감안했을 때 승무 정도 보험 치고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변수는 무승부에 대한 변수는 있어 보인다. 이 경기 자체가. 노팅엄도 강팀 상대로만 지금 좀 계속 연전이 이어졌었는데 지난 그 셰필드전을 생각하면 솔직히 좀 많이 아쉬운 게 있었거든요. 물론 그때 대비해서 이제 많은 선수들이 영입이 있었지만 얘들이 아직 뭐 실전에 투입된 적도 없어. 그래서 어떤 식으로 풀어갈지는 좀 모르겠어요. 까봐야 아는 거고. 이게 약간 그리고 좀 잘 써야 되는 선수들이 많아, 노-, 노팅엄에. 그러니까 어디에 놓든지 잘하는 애들이 있는 반면에 막 누노 타바레즈, 쌍가레 이런 애들은 진짜 감독이 잘 써야 되거든요. 타바레즈는 수비가 걔 구데기잖아. 어. 쌍가레는 진짜 수비 원툴이고. 어. 이래가지고 뭐 오도이나 오리기도 마찬가지잖아. 솔직히 감독이 잘 써야 되는 선수들을 좀 많이 데려왔단 말이야. 조금의 약간의 무승부에 대한 좀 변수는 좀 있어 보인다. 그래서 약간 승무 정도 가면 괜찮지 않을까. 그러니까 무승부 해무보다도 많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<laughs> 승무. 어. 아홉 번째 엘라스 대 볼로냐. <clears throat> 이건 잘 모르겠으니까 패스하고 마지막 그라나다 대 지로나 할게. 아홉 번째인가? 어. 엘라스 볼로냐 잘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고 그라나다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은 수비가 가장 큰 문제거든요, 형님들. 그러니까 원래도 수비가 문제예요. 그러니까 수비 선수들의 그냥 능력치가 떨어져. 어. 그나마 이제 뭐 헤수스 바예호, 뭐 레알 마드리드 산 그 선수를 데려왔는데 바로 부상당했어요, 형님들. 부상으로 빠져있고 미구엘 루비오 또 부상당했어, 센터백. 그러니까 중앙수비 지금 둘 부상당했어요. 없어. 나머지 한 자리가 이그나시 미켈이거든요. 얘 옛날에 아스날 유스에 있던 애야. 존나 못해, 형님들. 어. 계속 아스날 유스에 있다가 막 잉글랜드 이 부 갔다가 어디 저기 갔다가 이 부 리그 전전하다가 그러다가 승격했잖아. 같이 올라온 거야. <laughs> 어. 어쨌든 가뜩이나 수비 자원들 지금 부상에다가 중앙 수비가 어떻게 할 건데. 어? 원래도 수비가 지금 구대기 합 원래도 잘 못해가지고 실점이 지금 그라나다가 몇 실점이야 벌써. 소시에다드한테 지난 경기 다섯 골 쳐먹고 마요르카한테 마요르카 피케이 실축했거든. 이때 무리키가 골대 맞췄거든요. 근데도 두 골 먹었어. 그거 빼고도 라요한테 두 골, 에이티한테 세 골. 네 경기 해가지고 지금 몇 골이야? 열두 골을 먹었어. 네 경기. 네 경기 열두 골.
이거 거의 뭐 수비는 수비 쪽은 거의 재앙 수준인데 뭐 공격 쪽에서도 갈아 끼인 애들은 근데 조금 있거든요. 막 우준이 같은 알바니아에서 좀 알바니아 국대 <clears throat> 지난 시즌 잘해줬죠. 얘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또 기억하실 만한 호세 카예온, 나폴리 시절이나 이제 옛날에 레알 마드리드에서 있던 애, 뭐 가라쿠 자체는 있잖아. 근데 나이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뛰는 거 보면 현찮, 현찮긴 하던데. 아니 뭐 푸에르타스, 이거 뭐 노장들이 왜 이렇게 <laughs> 많아요 여기 공격진에. 푸에르타스, 카예온 이거 뭐 한 십 년 전인가? 십 년 전 라인업인데. 어쨌든 얘나 뭐 그나마 이제 뭐 와이즈만이나 보에 같은 자원들도 뭐, 어, 뭐 데려오긴 했는데 일단 뭐 수비가 문제야. 어쨌든 그런 부분이고, 지로나 같은 경우도 결장자가 있기는 해요. 사이드백 쪽에 이제 아르나우 마르티네즈 상당히 젊은데 잘해. 유망주에 유망주인데 지난 시즌부터 해가지고 이제 완전히 지로나에서 오른쪽 백 주전 자리를 어, 가로챘는데 얘가 안 나오면 얀쿠토 정도가 뛰어줄 수는 있어요. 쿠토가 근데 속도만 빠르고 나머지가 구데기여가지고 조금 얘보다는 밸런스적인 측면이 많이 떨어지긴 하는데 뭐 전체적으로 어쨌든 미드필더나 앞선에서의 움직임들 이런 것들이 지금 지로나가 상당히 좋거든요. 이게 원정 경기고 좀 다른, 그러니까 그라나다 이거 센터백들만 부상만 아니었으면 제가 볼 때는 약간 좀 해볼만 했을 것 같은데 다른 걸 떠나서 수비가 지금 그라나다가 이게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뭐 경기를 어느 정도 홈인 부분이나 그라나다 공격 쪽에서의 작업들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. 어느 팀들을 만나도 이제 뭐 한두 골 정도는 기록할 만한 또 경기력을 보여주기도 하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만, 아, 수비가 조금 음, 걱정이 돼서 일단 뭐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도 이 경기 자체에서는 좀 있어 보이고, 지로나도 뭐 공격 쪽에서 골 노래들은 상당히 많거든요. 어, 오바를 찍거나 아니면은 배당이 좋아. 지로나 승을 찍거나 요 정도 느낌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. 뭐 지로나 승에 있어서는 이제 원정에 대한 변수는 있어요. 그리고 지로나가 너무 잘 나가고 있기는 해. <laughs> 지금 오늘 이기면 사 연승이에요 지로나. 오늘 이기면 사 연승. 그거에 대한 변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지금의 그라나다 솔직히 이길만 하긴 하다. 수비가 너무 박살나가지고 이길만 하긴 하다. 음. 그리고 참 쟤들 중앙 수비 둘 다 부상이잖아. 지난 경기 그래서 그 걔 누구야? 그라나다 유스에서 뛰던 애를 썼거든요. 나오자마자 자책골 넣었어. <laughs> 소시에다드랑 할 때. 그런 부분 때문에 아, 지금 그라나다 프레는 못 보겠다 뭔가. 그래서 요 정도 보고 끝이죠. 오늘, 오늘, 오늘 마무리.